안녕하세요. 제롬엄마입니다. 한 주를 걸렀더니 2주 만에 온 농장입니다. 잡초를 보고 까무러치듯 놀랐어요. 어떻게 이렇게 금세 높게 자랄 수 있을까요? 올 때마다 잡초 제거를 하는데 올 때마다 새로워요. 농사는 잡초와 벌레와의 전쟁이라더니 그래서 후회하냐고요? 요즘에도 우리는 농장 만들기 잘했다고 얘기한답니다. 몇 달 전 심었던 황금사철 묘목은 잡초에 파묻혀 버렸어요. 웃음만 나오는 상황입니다. 서둘러서 잡초 제거를 해야겠어요. 다음번에는 제초제를 좀 뿌려볼까 싶어요. 아늑했던 공간이 잡초 때문에 살짝 무서워졌어요. 진짜 잡초와의 싸움. 와, 잡초와의 싸움. 꽃들도 잡초에 파묻혔습니다. 그동안 심었던 작물들을 수확해 보려고 합니다. 비가 온 뒤라서 개구리들이 엄청 많았어요. 태영아, 여기 개구리 엄청 많다, 그지?
개구리 어디 있어 찾아줘.
개구리는 엄청 많은데 태영이가 못 잡잖아.
개구리 잡고 있어. 벌레, 벌.
벌레도 무서워하고.
벌.
자, 우리 태영이 개구리 잡아주세요. 개구리는 엄청 많아. 근데 태영이가 못 잡는 거야.
개구리 어디 있어?
이거 봐봐, 여기 널린 게 개구리인데? 여기 봐봐. 또 뛰어간다, 뛰어간다. 잡아야지.
어떻게 잡아? 너무
<laughs> 아니, 개구리 찾아달라고. 개구리를 못 잡으면 어떡해. 간다, 간다. 잡아.
개구리.
뜨거!
아로니아도 여물기 시작했습니다. 아로니아는 떫지만 정말 몸에 좋은 게 많아서 집에 가지고 와 말려 요거트에 넣어 먹었어요. 한 10시간 정도 말렸던 것 같아요. 믹서기로 갈아줍니다.
어때?
태영 먹어볼래?
응.
알았어, 기다려봐.
요거트에 넣어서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.
비바다?
입맛 까다로운 아들도 맛있게
응.
맛있어?
응.
먹어줍니다.
<laughs> 왜 그래?
그래도 잘 먹는 아들이었어요.
맛있지?
이것 때문에.
그것 때문에 그거 원래 먹는 거야. 그거 태영아 하나 더 건져 먹어봐.
나 방금 이거 먹었어, 이거.
먹었어? 괜찮아? 어때? 괜찮아?
저희 이웃에 있는 농장을 탐방했어요. 10년이 넘게 텃밭을 가꾸시다 보니 그 수준이 저희와는 차원이 달랐습니다. 농작물도 엄청 많았어요. 깔끔하게 잘 가꿔진 텃밭들을 보니 저희가 더 열심히 신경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다시 농장으로 돌아와서 의욕을 불태워 봅니다.
누워버렸네.
갑자기 비교가 되는 우리 텃밭이에요. 이번에는 꽤 많은 것들을 수확했어요. 복분자도 몇 개 따봤습니다. 복숭아가 좀 자라있길래 안 익어도
근데 진짜 맛있다.
맛있지?
먹어봤어요.
그냥 맛있다는 게 아니라.
조금 덜 익은 복숭아도 먹을만 합니다.
봉지 안 씌운 것들은 몇 개 따봤습니다. 많이 상했더라고요. 농장은 어느덧 저희 가족의 쉼터이자 추억의 공간이 되었습니다.
너,
처음에는 두려움이 많았는데 지금은 참 잘했다는 생각이
지금 밤이라서 필 필요가 없지.
아빠가, 아빠?
듭니다.
아빠.
응?
잘 보여?
토끼비 보여? 토끼가 발을 콩!
저희가 농장의 성공까진 아니지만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번에는 만족스러운 농장을
해! 어, 해!
그게 보여, 안 보여?
고르는 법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.
두 마리가 원래 있어. 지금 한 마리만 보이는 거야.
토끼, 토끼가 발을 콩! 해!
방아, 이렇게. 끼가 방아, 이렇게. 이렇게 방아 쳐, 방아.
이거?
응, 토끼가 이렇게 방아 쳐.
나 저도. 토끼들 여기다 다리가 있어.
응.
토끼들 이거
방아, 방아. 떡방아.
뚜빠니 토끼 발 두고 있고 팡!
그치.
그치?
응.